매주마다 한 번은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건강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도 네 혼이 잘됨같이 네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란다고 요한삼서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건강 문제에 많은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한국교회 불상사가 뭐냐면 병 고치는 데 있어서 특정한 목사가 병을 고친다고 찾아다니며 기도받겠다고 하는 일이 빈번하고 자신이 무슨 신유 은사 기적을 베푸는 하나님이 보내신 종인 양 거룩한 척하는 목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유 은사 기적을 빌미로 숫자가 많아진 교회들도 사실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부흥인가는 많은 의문점이 있습니다. 물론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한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병든 자는 교회의 장로들, 목사를 말하는 겁니다. 목사를 초청하여 기도받으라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은사면에서 어떤 특정한 사람이 병을 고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면 우리 모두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관리 부주의에서 병에 대한 상식이 부족해서 건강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영양분이 부족해서 오는 것이 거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노벨상 후보에 올랐던 미국의 웰릭 박사도 모든 병은 영양이 부족해서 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그마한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한 일간지 인터넷 유료신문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우리들이 놓치기 쉬운, 간과하기 쉬운 기사라 공감하면서 이것을 우리 미라클 모닝 애청자들과 함께 나눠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의사가 기고한 내용입니다. 그분의 글을 그대로 읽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병원에 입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의사가 입원을 좋아하지 않는다니 이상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세상에 입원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안 아프고 입원할 일 없는 것이 제일 좋은 것이다. 하지만 암 환자가 되면 좀 달라진다. 처음 외래에 오자마자 입원부터 시켜달라고 하는 환자들도 많고 외래에 30분이면 끝나는 항암 치료를 입원해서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사정하기도 한다. 좋아져서 퇴원하라고 해도 퇴원하지 않으려는 환자도 있다. 퇴원 후 집으로 가는 대신 요양병원으로 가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다. 특히 고령의 암 환자들을 둔 경우가 그러하다.
이들의 사연은 다양하다. 자식들이 맞벌이라서 집에서 돌봐줄 사람이 없다. 집은 불안하고 병원은 안심이 된다. 근처 요양병원이 시설이 잘 되어 있다 등등. 하지만 어르신들, 특히 80 중반의 어르신들이 요양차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입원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나빠지는 일이 허다하다. 병원에 입원함으로써 명을 재촉해서 돌아가시는 일도 허다하다. 이유는 이러하다. 병원에 입원하면 우선 공간이 제한된다. 집에 계시면 그래도 살살 집 밖에도 나가보고 거실도 왔다 갔다 하고 소파에도 앉아 계시고 화장실도 다니고 식사하러 부엌까지 오는 등 소소한 활동을 하게 된다. 하지만 병원에 입원하면 아무리 1인실이라고 하더라도 공간 여유가 없다. 특히 다인실이면 공간이 침대로 국한되니 침대에 누워있는 일밖에 딱히 할 일이 없게 된다. 노인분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잘 못하게 되다 보니 병원 내에서 복도를 걸으며 산책하는 일도 잘 안 하려 한다. 종일 침대에 누워만 있으면 할 일도 없고 심심하다. 가족이나 친구들도 만나지는 못하니 우울하게 된다. 누워만 있으니 소화도 안 되고 입맛도 떨어지고 식사량도 자연스레 줄어들게 된다. 딱히 할 일이 없이 그냥 침대에 누워만 있으면 다리에 근육이 빠지게 된다. 원래 보통의 젊은 사람들도 침대에 2주만 누워 있으면 다리의 근육이 다 빠져서 못 일어나게 된다. 노인들은 근육 빠지는 속도가 빠르고 한 번 빠진 근육을 다시 만들기가 무척 힘들다. 병원에 입원한 노인분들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대부분 종아리가 팔처럼 가늘고 흐느적거린다. 근육이 빠지면 모든 측면에서 다 나쁘다. 균형 잡힌 능력도 떨어지고 우리 몸의 신진대사 능력도 다 떨어진다. 일어나는 것도 천천히 일어나게 되고 걸을 때 휘청하게 된다. 그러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서다가 침대에서 넘어진다. 병원에서 낙상을 하면 환자 안전 문제 때문에 병원이 곤란해진다. 그러면 병원에서는 낙상 위험이 높으니 침대에서 내려오지 말라고 한다. 침대에 누워서만 지내면 낙상은 안 하겠지만 대소변을 침대에서 봐야 하게 된다. 졸지에 화장실도 못 가게 되고 사람들이 와서 소변줄을 꽂고 기저귀를 채워놓고 가버린다. 기저귀를 차고 침대에 누워서 대변을 보는 일은 참 곤혹스러운 일이다. 누워서 대변 보려면 배에 힘이 들어가지도 않는다. 대변을 치워야 하는 간병인에게도 참 미안한 일이다. 특히 설사를 하면 난감해진다. 항문을 누군가에게 내보이고 대변을 물티슈로 닦도록 시키는 일은 여간 자존감이 떨어지는 일이 아니다.
내가 완전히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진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다. 온몸의 근육이 다 빠져버리기에 꿀꺽 삼키는 근육도 기능이 떨어져 식사할 때 사레가 걸리게 된다. 그러면 폐렴이 생기게 되고 앞으로는 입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하며 콧줄을 꽂는다. 콧줄이 들어와서 목을 계속 자극하니 목이 답답하고 아프다. 그러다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콧줄을 잡아 빼게 되는데 그러면 의사가 와서 또 콧줄을 뺐느냐고 타박을 하고 콧줄을 다시 꽂으면서 이번에는 콧줄을 못 빼도록 손발을 묶어놓는다. 졸지에 소변줄, 콧줄, 기저귀를 찬 채 사지를 결박당하면 정신이 온전해질 리 없다. 그러면 나 좀 풀어달라고 소리를 지르게 되고 사람들이 와서 섬망 증상이 생겼다고 하면서 섬망약을 준다. 섬망약을 먹으면 사람이 기운 없고 축 처져서 잠만 잔다. 정말로 헛것이 보이기도 한다. 그렇게 드러눕기 시작하면 한두 달을 못 버티고 돌아가신다. 특히 8순 중반의 노인분들은 아무리 잘 케어를 해도 그렇다. 끔찍하게 들릴 수 있어도 현실이 그러하다. 그나마 중환자실 안 가면 다행이다. 이 모든 사달의 발단은 입원이다. 병원에만 입원하지 않았어도 그럭저럭 지냈을 분들이 요양자 병원에 입원해서 누워있음으로 인해 명을 재촉하게 되는 것이다. 당연히 의료진은 최선을 다했고 가족들도 최선을 다했다. 그런데 어르신은 돌아가셨다. 그런데 이게 과연 의료이고 이게 과연 효도인가? 가족들은 이야기한다. 한 달 전만 해도 멀쩡하셨다고. 당연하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노쇠하긴 해도 집에서 그럭저럭 지내셨다. 그런데 병원에 입원하시더니 순식간에 이렇게 되었다. 물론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고 병원마다 시설이나 프로그램이 다르니 병원마다 차이가 있다. 섣불리 일반해에 이야기하기 어려운 점이 있고 안 그런 경우도 많다. 위에서 든 사례가 조금 과하게 들릴 수도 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흔히 보는 일이고 의료진들은 이런 결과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쩌라는 거냐? 대안이 뭐냐고 하면 할 말은 없다. 정말 집에서는 돌볼 수가 없어서 입원을 하는 수밖에 다른 대안이 없는 분들도 있다. 무턱대고 입원하지 말라고 윽박지르는 일 또한 현명하지 않다. 다만 병원이라고 마냥 좋은 곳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을 뿐이다. 결국은 최대한 스스로의 일상생활을 유지해야만 한다. 적어도 먹고 씻고 용변 보는 일은 마지막 순간까지 최대한 유지를 해야 한다. 정말 노쇠해지면서 어쩔 수 없이 스스로의 생활이 어려워지는 순간이 오면 그때는 병원 입원도 고민해 봐야겠지만 이제는 노인분과 작별할 순간이 오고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고 병원으로 모셔야 한다.
그리고 최소한의 인간다운 존엄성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에 대해 의료진과 미리 상의를 해야 한다. 우리 가족은 콧줄은 안 할 겁니다. 우리 가족은 중환자실은 안 갈 겁니다. 피검사는 안 할 겁니다. 이런 것을 미리 정해놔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의 의료진이 뭐라 한다. 치료를 왜 안 받으려 하느냐? 그럴 거면 다시 집으로 모시고 가라. 이런 이야기도 듣게 된다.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미리 논의하는 가족이 환자를 포기하는 가족이 아니라 정말 환자를 위하는 가족이다. 팔순 중반의 어르신들은 최대한 병원에 입원하지 않으시도록 집에서 자꾸 부축해서 걷는 연습을 시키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식사를 드실 수 있도록 하고 대소변 잘 보시는지 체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병원이 마냥 좋은 곳은 아니더라. 자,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지난 주간에 저희 집 뒷산 맨발 걷기 명산인 금대산에서 맨발 걷기를 했는데 곳곳에 빗자루가 있었습니다. 금대산의 희망봉이신 박성태 교수님의 사모님은 손수 산길을 쓸고 계셨습니다. 곳곳에서 빗자루가 있어서 낙엽과 위험한 돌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저도 조금 쓸고 왔습니다. 맨발 걷기는 접지와 마사지 효과로 인해 만병에 도움이 됩니다. 그걸 많은 사람이 증명해 놓고 있습니다. 83세 잡수신 어른께서는 마당에 흙을 깔고 하루 두세 시간 맨발 걷기를 하였는데 그렇게 한 지 3개월 만에 전립선 비대증, 발가락 통증, 하지 정맥, 발톱 무좀이 다 없어졌다고 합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맨발 걷기에 주저하는 분도 많을 겁니다. 꼭 맨발로 걸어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운동화 신은 뇌라는 책은 운동화를 신고서 걸어도 뇌가 건강하게 작동을 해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삽니다. 병원에 입원하려고 하지 말고 걸어야 됩니다. 걸어야 삽니다. 건강하게 주님께 예배하며 봉사하다 주님이 부르실 때 건강하게 주님께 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